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쉐퍼 Special Edition 스타워즈 R2D2 만년필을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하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여기 있는 이렇게 외관은 좀 심플한 시가형이 아닌 뭐 그런 형이고요. 여기 클립에 가운데 슬릿이 벌어져 있습니다. 워터맨 만년필처럼. 그리고 여기 보면 막 어지러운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여기 R2D2라고 적혀 있습니다. 여기 <coughs> 캡의 끝부분에 보시면 여기 쉐퍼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 카메라가 초점이 잘 안 잡히고요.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그냥 하얀색이 있을 뿐입니다. 여기 위에 하얀색 점이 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 이건 M촉이고 컨버터랑 같이 오는 게 아니라서 컨버터를 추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컨버터를 못 사용합니다. 이 펜은 컨버터를 못 사용하는 펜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뻑 따서 열고 뻑 해서 여기 이렇게 닫는, 이렇게 포스트하는 형식이고요. 한번 써보겠습니다. 만년필이 필기감은 되게 좋습니다. 되게 부드러워요. 실용적인 면에서는 아주 부드럽고요. 그리고 잉크 흐름이 좀 탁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게 조금 카메라에 보시는 것처럼 조금 M 닙인데도 조금 얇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그건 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얇습니다. 그리고 검은색 카트리지 하나 오고요. 카트리지가 그런데 되게 길어요. 하지만 나는 파랑색 카트리지 5개를 한 5달러 정도로 샀습니다. 이게 뭐냐, 5,000원이거든요. 가격은 다를 수 있어요. 그리고 nib에 이렇게 봅시다. 조금 확대해서 봅시다. nib에는 이렇게 쉐퍼라고 적혀 있고요. 이게 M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Medium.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리뷰 끝났어요. 리뷰 끝났고요. 이 리뷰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라고, 꾹꾹 눌러주세요. 어쨌든 안녕. 구독 누른.